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개뿔.
일부만 정규직화시키고 대부분의 노동자들이 또 정리해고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정말 넌덜머리가 나는데, 지긋지긋한데
전환하면서 단일 호봉으로 임금을 전환했기 때문에, 그리고 호봉제가 없어요. 근속가산금도 없어요. 오직 최저임금 174만 5천 원.
너무나 부아가 치미는데 정부는 한술 더 뜨고 있죠.
눈물 나죠. 처음에는 사실 이렇게까지 오리란 생각도 안 했었고 그랬었는데.
직무급제, 자회사, 민간위탁, 신분차별, 임금차별, 처우차별, 용역보다 못한 정규직 전환. 차별에 차별을 더하는 개수작이죠.
그동안 참을 만큼 참아줬고, 받아줄 만큼 받아줬다. 이젠 제대로 한번 싸워보자.
제대로 된 정규직 전환, 나의 삶이 절단나기 전에 우리의 손으로 쟁취해내야 합니다.
하나된 마음으로 같이 투쟁해야 이 문재인 정부에서도 뭔가 얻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하여튼 모든 힘을 최대한 결집해서 끝까지 승리의 그날까지 해볼 생각입니다.
우선 공공부문부터 임기 내에 비정규직 제로 시대를 열겠다.
문재인 정부에서 공공부문 비정규직을 없애겠다고 한 후 무슨 일들이 일어났는지 봅시다. 정부는 세 단계로 나누어서 진행한다고 했죠. 1단계 결과는 어땠나요? 정규직 전환은 껍데기, 중규직도 안 되는 무기계약직과 그보다 못한 자회사 전환으로 끝났죠. 지자체장이 마음먹기에 따라 정규직 전환 대상임에도 해고되는 일도 비일비재했죠. 1단계 전환 대상에 포함되었음에도 전환되지 않은 경우가 허다했죠. 전환 대상이 되어야 함에도 전환 대상에서 제외된 직종도 수두룩하죠. 결국 1단계가 마무리된 지난해 말 상황은 너무나 초라했죠.
정규직 전환이 된 곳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정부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기존 용역업체에 지급하던 이윤이나 관리비를 직고용된 노동자의 처우 개선에 쓰라고 되어 있는데 처우 개선비 지급은 고사하고 오히려 노동시간은 늘고 반대로 임금은 대폭 삭감됐습니다. 2단계는 어떤가요? 공공기관 대부분이 자회사를 만들어서 자회사 직원으로 채용하는 자회사의 정규직화, 가짜 정규직화였죠. 상황이 이러니 이미 법원에서 불법 파견 판결이 나서 정규직으로 고용해야 하는 요금 징수원까지 도로공사는 자회사로 가라고 강요하고 있고 직접 고용을 요구하는 노동자 집단 해고로 내몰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3단계를 볼까요? 올해 2월 정부는 민간 위탁의 정규직화를 각 기관이 자율로 결정하라는 지침을 내놨죠. 지난해 청년 노동자 김용균의 목숨을 앗아간 근본적인 이유였던 위험의 외주화도 바로 민간 위탁을 통해서 이루어졌죠. 민간 위탁은 그 자체로 너무나 문제가 많아서 없애야 한다고 요구해왔습니다. 국민의 세금을 민간 사장들한테 막 퍼주는 불법과 비리가 판치는 범죄 소굴이죠. 정부의 자율화 방침 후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발표가 나자마자 일부 자치단체가 이제까지 직고용 정규직화했던 사업을 민간 위탁으로 되돌리고 있습니다. 민간 위탁을 장려한 것이죠. 작년에 1차로 직고용됐고 올해 2차로 직고용을 기다리고 있던 노동자들은 졸지에 해고 위기에 처해졌죠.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정책이 점점 망가져가더니 결국 3단계 민간위탁에 와서는 정규직화 정책을 완전히 폐기해버린 셈이죠.
임금 차별, 각종 수당 차별, 상여금, 복리후생, 휴가, 경력 인정. 32가지나 되는 차별들. 똑같은 공간에서 일하고 있는 공무원들과 이런 심한 차별 때문에 얼마나 울화통이 터져왔습니까? 이것에 대해 문재인 정부는 정규직의 80% 수준으로 처우를 개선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서고 나서 가장 먼저 헌법에도 동일가치 노동 동일임금, 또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해서 80% 임금 맞춰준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오히려 과거 정권하고 전혀 다름없이 나아지는 게 하나도 없어서.
그런데 단순히 개선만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최근 정부는 직무급제를 들고 나와 차별을 더 극대화하겠다고 나서고 있죠. 진주시와 수원시에서도 직무급제가 도입됐습니다. 직무급제는 정부가 호봉제 폐지를 위해 들고 나온 임금체계죠. 정부는 아주 오래전부터 정규직 노동자의 고임금이 문제라며 노동자들의 임금 체계를 호봉제가 아니라 성과제로 바꾸려고 시도해왔습니다. 그러나 임금 체계를 바꾸는 일은 노동자의 저항으로 쉽지가 않았는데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을 틈타 직무급제를 도입한 것입니다. 야비하죠. 직무급제가 얼마나 노동자에게 나쁜 것인지를 알면 더 야비합니다. 한마디로 직무급제는 동일 노동, 동일 임금 원칙을 들먹이면서 공공부문 무기계약직의 임금을 평생 최저임금으로 하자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최저임금의 초봉에서 1년을 일하든 20년을 일하든 거의 월급이 오르지 않아 30년을 일해도 초임 월급에서 18% 정도 더 받는 꼴이 됩니다. 공무원 평균 임금의 38%밖에 안 되고 똑같이 30년간 일했다 치면 구급 공무원의 53%의 임금이 됩니다.
지금 당장 정부는 약속을 이행해야 합니다. 법으로 기간제 노동자 사용을 엄격하게 제한해야 하고 상시 지속적 업무는 예외 없이 전부 정규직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시간 선택제 임기제 공무원을 정규직 전환한 후 제도를 폐지해야 합니다. 자회사 전환을 중단하고 직접 고용해야 합니다. 민간 위탁을 폐지하고 직고용을 해야 합니다. 일방적인 직무급제가 아니라 전국 단일 호봉제 도입을 위한 임금 교섭을 해야 합니다. 공무원처럼 같은 일을 하면 소속이 어디든 같은 임금을 받는 것이 옳죠. 이런 전국 단일 호봉제를 도입하는 일을 정부가 해야 하고 그 교섭에 우리의 노동조합들이 나가야 합니다. 전국 단일 호봉제, 그게 가능할까요? 당연히 가능하죠. 불과 7년 전인 2012년까지 환경미화원들은 10여 년간 행정안전부와 임금 교섭을 했습니다. 전국 243개 지방자치단체 모든 환경미화원들이 동일한 임금을 적용받았습니다.
공공부문에 있는 공무직, 무기약직 관련되어 있는 전담팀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부처들이 다 인사 제도와 예산을 담당하는 부서들이라서 그 사람들 같이 모아서 이렇게 교섭할 수 있는 근거도 이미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올해의 핵심 요청은 정부 교섭을 하자는 거죠.
최근 업무 중 사망한 환경미화원 18명 중 민간 위탁업체 소속이 16명입니다. 최근에도 민간 위탁업체에서 일하던 우리 조합원 1명이 인력 부족으로 혼자 일하다가 사망했습니다. 지금처럼 민간 위탁을 계속하는 한 이 문제는 계속되겠죠. 민간 위탁업체가 돈을 더 써서 부족한 인력을 메우고 열악한 근무 조건을 개선하는 일은 절대 없을 거니까요. 민간 위탁 제도를 폐지하고 직접 고용 정규직으로 전환하고 인력을 충원해야 합니다. 좋은 일자리 창출로 실업 문제를 해결하고 부실한 공공서비스도 강화해야 합니다.
최저임금 인상과 최저임금 산입 범위 확대 이후 공공부문에서 최저임금 위반이 대거 벌어지고 있죠. 최저임금 1만 원은 문재인 정부의 대표 공약이었죠. 그러나 1년 만에 정책을 폐기했고
최저임금 1만 원을 이룬다는 목표는 어려워졌습니다.
오히려 최저임금 제도를 개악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을 올리는 것, 최저임금 1만 원은 우리들의 실질적인 임금 인상입니다. 새 정부 2년 만에 모든 것이 다 명확해졌죠. 오히려 박근혜 때보다 더한 노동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재벌 개혁도 후퇴하고 있죠. 역시 우리의 권리는 우리가 챙겨야 합니다. 특히 영세사업장, 비정규직 노동자의 노동기본권 보장은 절대 양보할 수 없습니다.
제대로 된 정규직 전환한다더니 제 멋대로 자회사 설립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총파업을 완수해서 제대로 쟁취해 나갑시다. 투쟁!
우리는 지난 노동절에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의 실질적인 사용자인 정부에게 우리의 요구를 전달했습니다. 여러 정부 부처 담당자들이 직접 나와서 우리의 요구를 들었죠. 우리는 더 나아가 우리의 요구가 구체적으로 실현될 수 있도록 정부와 교섭 테이블을 만들고 본격적으로 직접 교섭을 위한 투쟁에 나서려고 합니다. 20년 전 우리는 우리의 삶을 위해 노동조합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와서 천대 맞고
이 노동조합으로 단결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개선해왔고 더 나아가 좀 더 나은 세상을 위한 투쟁을 해왔습니다.
단일노조 건설하여
이제 우리는 또 한 발 나아가려고 합니다. 산별연맹의 울타리를 넘어서 비정규직 없는 세상을 위해,
사회 대개혁 투쟁으로 가자.
차별 없는 세상을 위해 공공부문 모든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공동 총파업에 나서려고 합니다.
당당하게 투쟁하고 제대로 쟁취하는 총파업 투쟁으로 나갑시다. 투쟁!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모두 힘을 합쳐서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노동조합과 조합원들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우리는 끝까지 싸워서 생태원에 우리의 승리의 깃발이 나부끼는 것을 원습니다. 싸워서 이기겠습니다. 예.
끝까지 투쟁해서 반드시 승리한다! 투쟁!
비정규직으로 살아가는 이 잘못된 세상, 저희도 동참하여 세상을 바꾸는데 일조하겠습니다. 공무직도 인간답게 살고 싶다. 차별을 철폐하라.
직접고용 쟁취하자! 직접고용 쟁취하자!
이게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으로 저희 조합원들이 열심히 끝까지 승리하는 그날까지 싸우겠습니다. 전주시는 민간위탁 폐지하고 직접 고용하라!
직접고용 쟁취하자! 투쟁!
위탁조직 말아요!
민간위탁 철회하고 직고용을 쟁취하자!
어차피 투쟁 시작한 거 꼭 쟁취를 해서 전국에 있는 어떠한 그 용역 파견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본보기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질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서 인간답게 살아보자. 반드시 정규직 전환 쟁취하자. 투쟁!
정부가 아무리 자회사를 좋다고 얘기하지만 노동자한테 자회사는 또 하나의 용역업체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함께해서 직접 고용 쟁취합시다. 투쟁!
우리가 이번 기회를 타지 않으면 이제 앞으로는 절대 이런 기회는 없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끝까지 단결 투쟁해서 정규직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생활체육 지도자 지자체 공무직 즉각 전환하라. 투쟁.
경영평가 폐지하고 노정교섭 쟁취하자. 투쟁!
직무급제 폐기하라!
문재인 정부가 행하고 있는 비정규직의 고착화 반드시 저지하고 투쟁으로 분쇄하겠습니다. 투쟁!
생활임금 쟁취하고 인간답게 살아보자. 투쟁!
완전한, 온전한 정규직화가 되도록 앞장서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하나를 위한 모두, 모두를 위한 하나. 우리는 일반연맹 투쟁!
그간의 굴욕의 역사, 억압의 역사를 뚫고 민주노총의 당당한 주체이자 전체 노동자들의 선봉대우로서 일단 비정규직의 이름을 날리는 힘찬 20만 총파업 투쟁 동지들과 함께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우리 7월 3일 서울을 가르는 우렁찬 목소리로 동지들과 함께하겠습니다. 투쟁!
비정규직 철폐 힘차게 투쟁 한번 합시다. 투쟁!
가자! 총파업 비정규직 철폐하자!
철폐하자! 철폐하자! 철폐하자! 투쟁! 차별을 철폐하라! 투쟁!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직접 나서서 이 지긋지긋한 비정규직 시대를 끝장냅시다. 노동자가 스스로 투쟁을 통해서 쟁취한다는 것을 보여줍시다. 투쟁!